타이타닉에 투자하라고?
네.
아, 그것도 수입이나 배급 말고 제작에 투자하란 얘기냐?
네. 그래야 이 영화의 막대한 흥행 수익을 나눠 가질 수 있으니까요.
올 크리스마스에 무조건 이 영화를 개봉하라고? 크리스마스 영화는 가족들이 와서 보는 거야. 온 가족이 여행 가는데 어린애 혼자 남겨지는 이런 우울한 영화를 누가 보고 싶겠니? 아, 그래도 굳이 이 영화를 수입하라는 거야?
이 고즈넉한 마을이 무려 삼십구만 명의 인구가 살게 되는 새로운 도시로 변하게 됩니다.
정부가 마련한 신도시 건설 계획에 따르면 성남시 분당지구는 중형 이상의 아파트 십만 오천 가구를 지어.
여 분당 땅으로 도저히 네가 얼마를 벌었는지 아나? 토지 매각 보상금이 백사십억, 주변 상업용지 매각한 돈이 백억, 합해가 이백사십억이 도저히 네가 번 돈이다. <laughs> 어디 한번 살려볼래?
회장님, 한강은행 남대문 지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도준군이 계좌의 돈을 모두 달러로 환전해 갔답니다. 불러서 물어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디에 쓸 돈인지. 아무리 총기가 남다르다곤 해도 이제 겨우 스무 살인 도준군에겐 너무 큰 돈입니다, 회장님.
어디 돈이 뭐 주인 나이 박아 붙는다 카더라. 보자. 도저히 그마 운이 좋은한지 눈이 좋은한지.
이번 뉴욕 필름마켓 시험 저도 데려가 주세요, 아버지.
필름마켓에?
입시도 끝났고 아직 입학 전이라 남는 게 시간이잖아요. 여행도 할 겸 이번에 아버지가 수입하시는 영화 투자 자문으로 가볼까 해서요.
투자 자문?
제 안목 아시잖아요. 이 사무실도 제가 마련해드린 것 같은데요.
올 크리스마스에 무조건 이 영화를 개봉하라고?
아니, 도준아. 음, 도준이가 아직 어려서 영화를 잘 몰라서 그래. 크리스마스 영화는 가족들이 와서 보는 거야. 온 가족이 여행 가는데 어린애 혼자 남겨지는 이런 우울한 영화를 누가 보고 싶겠니? 아, 그래도 굳이 이 영화를 수입하라는 거야? 그래서 뉴욕 필름 마켓에 직접 가보고 싶다?
네. 또 모르죠. 이번엔 사무실 정도가 아니라 영화사 빌딩을 사드릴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런 꿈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 언젠간 우리나라 영화가 이 헐리우드 영화들을 상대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받는 그런 아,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차는 공상과학 만화 같은 일이요.
쉽진 않겠지. 아카데미는 비영어권 영화에는 유독 인색한 편이니까.
나는 지나치게 상상력이 풍부해요. 뭐 그런 날이 오면은 어? 그 우리나라 가수가 빌보드 핫백 일 위라도 하게? 알어 알어. 내가 뭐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월드컵 사 강 진출 같은 소리 한 거. 아, 꿈도 못 꿔? 어? 야, 꿈은 이루어진다 몰라? 가! 같이 가요.
어, I'm sorry.
아, 나 진짜, 아, 미치겠네. 아,
저 한국 분이세요?
국적을 묻는 거라면 no, 태어난 곳을 묻는 거라면 yes. 뭐 이역만리 타국 땅에서 동포끼리 격한 hug 같은 걸 바란 건 아니죠? 동포청년, 당신 덕분에 난 이 마켓에서 제일 재수 없는 투자자로 지금 막 당첨됐네요.
아, 저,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 도너츠는 꼭 변상해 드릴게요. 얼마면 될까요?
천만 달러.
천만 달러요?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겨우 이 도너츠가 천만 달러라뇨.
난 투자 종목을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이 도넛을 먹어왔어요. 지금껏 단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는데 원칙, 뭐 루틴, 징크스, anyway. 내가 하는 투자의 가장 중요한 필요 충분 조건이죠. 이 도넛 가게는 미드타운 여기서 삼십 분 거리에 있어요. 근데 난 십 분 뒤에 투자 종목을 결정해야만 되죠. 이 도넛 없이 천만 달러가 오가는 여기 이, 이 마켓에서 동포청년 당신 덕분에 아니, 변상을 하시겠다? 이 도넛의 가격은 일 달러지만 나한텐 천만 달러의 가치가 있는데 그래, 얼마를 변상할 생각이죠?
자신 없는 거래는 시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알아들어요, 동포청년?
아니, 아, 타이타닉.
영화 타이타닉의 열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카데미 역사상 최다 열네 개 부문에서 노미네이트된 영화 타이타닉은 제칠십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열한 개 부문의 상을 휩쓸었습니다.
타이타닉에 투자하라고?
네.
아, 그것도 수입이나 배급 말고 제작에 투자하란 얘기냐?
네. 그래야 이 영화의 막대한 흥행 수익을 나눠 가질 수 있으니까요.
이거 어디야?
동그랗지 아주 세모나지.
얘기할래?
도준이 너 필름마켓에 오겠다고 한 이유가 이 영화 때문이었구나. 처음부터.
아... 아... 어? 아버지.
이번에도 흥행한다는 확신이 있는 거네? 지난번 나홀로 집에처럼?
저 감 좋은 거 아시잖아요, 아버지. 이번에도 믿어주세요.
관객들이 알기나 해요? Do you know her? I don't know her. 브래드 피트도 없고 톰 크루즈도 없어요.
한국 사람인가?
스타 배우 한 명도 없는 블록버스터. 진심 이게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보스?
타이타닉? 부자들한테만 허락된 호화 유람선이 바다 한가운데서 처참하게 침몰하는 얘기야. 부자들이 골탕 먹는 얘기라고. 관객들은 극장으로 달려올 수밖에 없어. 왜? 현실엔 없는 얘기니까.
들었지?
여주인공이 디카프리오 이모 같다고? 내가 이 영화에 투자하고 싶은 진짜 이유지.
뭐라고요?
요즘 같은 불경기엔 대중들은 귀엽고 앳된 청춘 스타보다 성숙한 분위기의 이지적인 여배우를 자신들의 우상으로 선택해왔어. 바로 이 케이트 윈슬렛 같은 얼굴.
이미 막대한 제작비가 들어갔고 웬만한 흥행으로는 수익을 장담할 수 없을 거예요.
유럽에 이어서 동아시아 국가들이 멀티플렉스 극장을 도입하고 있어. 관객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거고 그만큼 수익률은 높아질 거야. 이런 말 알지? 박리다매.
자신 있어요?
흥행을 장담할 수 있냐고 묻는다면 no. 하지만 투자금을 회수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묻는다면 yes. 참고로 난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이성적이야, 레이첼. 내가 도넛을 땅에 떨어뜨렸다고 했지. 안 먹었다고는 안 했잖아.
What?
Uh, that's what I'm thinking about. What about you? I'm not investing. Not investing?
파워시어즈.
베이스노, 한국 이름 오세현. 파워시어즈, 아시아 태평양 투자 담당.
I got twenty on Kasparov. fifty on Kasparov.
Gentlemen, if we're doing this,
I'm gonna, I'm gonna put, uh, if you guys let me get in on.
뜻밖이네요. 지금쯤 비즈니스 미팅 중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맛있어. 최고야. 내가 먹은 피자 치즈 중에 제일 맛있어. 아, 그때 이 치즈 회사 주식을 사놓는 건데 늦었어 지금은. 아, 맛있어. 아, 동포청년. 내가 좀 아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나 지금 비즈니스 중 맞아. 자리 좀 비켜줄래요? 방해하지 말고.
슈퍼컴퓨터 딥블루와 체스 챔피언 가스파로프의 경기네요.
요지경 세상이다. 세상에 컴퓨터가 이름이 다 있고. 현우야, 이름이 뭐라고? 그 뭐, 불... 뭐? 어?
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왜? 왜 아들? 뭐, 누가 이겼는데? 와, 대박.
누가 이길 거라고 생각해요? 슈퍼컴퓨터 딥블루 아니면 체스 챔피언 게리 가스파로프? 응? 뭐 다들 인간과 컴퓨터 세계의 대결이라고 떠들지만 사실 그런 건 별로 관심 없죠. 그쵸? 슈퍼컴퓨터 딥블루를 만든 아이비엠의 기업 가치는 얼마나 될까? 언제 얼마를 투자해야 수익률이 최대가 될까? 그걸 고민하느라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경기 결과는 제가 알려드리죠. 대신 대표님의 시간을 나한테 주세요.
아직 끝나지도 않은 경기 결과를 알려주시겠다.
딥블루가 이길 겁니다. 아이비엠에 투자하세요. 이 대국이 끝나기 전에. 체스 경기가 끝나면 그땐 대표님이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실 겁니다. 음. 자신 있으니까요. 딥블루가 이길 확률 백 퍼센트.
아, 왜 이래?
Oh my God! No problems. Can't believe it.
Thank you, gentlemen. Thank you. Sorry, man. 뭐야, 딥블루가 이겼어? 처음으로 슈퍼컴퓨터가 인간을 이겼어?
미국 기업에 투자할 생각입니다.
동포 청년의 위험천만한 그 감을 믿고?
대표님이 계시잖아요. 제 감을 숫자로 증명해 주세요.
아, 나 바쁜 사람이야. 여행 잘하고 돌아가요.
투자에 필요한 정확한 데이터로, 그리고 확실한 현금 자산으로요.
우리 회사 최소 투자 금액이 삼만 불, 삼천만 원 이상인 거 알아요, 학생?
저 돈 많아요, 대표님.
일단 군대 가기 전에 열심히 모아놔. 여행 잘하고 가요.
<laughs>
도저히 말이다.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 꽤 될 낀데 차 한 대 보내줘라.
예.
안녕하십니까. 비서실 하인숙 대리입니다. 회장님께서 보내셨습니다. 학교까지 거리가 멀어 대중교통 불편하실 거라고요. 앞으로 제가 편히 모시겠습니다.
학교 앞 정문에 세워주세요. 거기부터 걸어가겠습니다.
아닙니다. 강의실 앞까지 모셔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누군지 알 사람은 다 알아요. 기사까지 대동하고 등장해서 눈길 끌고 싶지 않습니다. 할아버지께도 좋을 리 없고요.
예, 명심하겠습니다.
법대구육 진도준 맞지? 난 법대고 김태형. 이쪽은 신문학과 구사 강남주.
아, 무슨 소개가 그렇게 건전해, 우리끼리. 태영이네는 미래산업, 우리 집은 반도상사, 또 지민이 할아버지는 국무총리를 지내신?
그래서요?
성준 오빠한테 우리 클럽 얘기 못 들었나 봐? 명문회라고?
들어는 봤다. 명문회.
예전에 형이라 그러더니 이제 선배라 그러네.
일 다시 일 진성준 부회장 인맥의 중심이던 명문가 자제들만의 은밀한 사교 모임.
그렇게 딱딱하게 굴 거 없어. 별거 아니야. 수준 맞는 사람들끼리 편하게 밥이나 먹자는 거니까.
애들 참 이상해. 뭐 우리 같은 사람들 때문에 위화감을 느낀다나? 근데 어쩌라고? 그게 우리 때문이야? 지들 열등감 때문이지.
음.
신입생은 어떻게 생각해?
아, 그따부터 말이 많아. 네 번호. 왜? 네 번호 따려면 할아버지 결제 필요해? 그 신입생 환영회 장소랑 시간은 문자로 보낼게. 알지? 그 파트너 동반은 기본이다.
기본은 지켜야 되는 거죠?
나이스. 나이스.
우리 만난 적 있죠? 낯이 익은데 분명히 봤어요. 어디서 봤죠, 우리?
취향이 확실히 클래식하네요. 밥 한 번 먹자고 얘기하면 될걸. 지나치게 고전적인 수법 아닌가.
저기요, 그런 거 아니거든요. 밥은 무슨... 내가 언제...
여기 있네요. 찾는 게 이거 맞죠? 밥 먹어요, 우리.
이유가 있었네. 그렇게 자신만만하고 무례한 건 할아버지 배경 때문인가?
에이, 설마. 같은 과 동기끼리 밥 먹는 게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라고. 응? 내가 할아버지 힘까지 빌려야 하는 거야? 너랑 밥 먹으려면? <clears throat> 맛있는 밥 사면 서태지 복귀 시점이나 얘기해줄까 그랬지. 궁금할 것 같아서.
재밌니? 사람 놀리면? 맞지? 순양그룹 비서실 정보력은 씨아이에이보다 낫다며. 그래서 들었구나? 맞지? 어쩐지. 정말 복귀한대? 언제?
나랑 밥 먹으러 갈 거지? 응?
이제 말해봐. 사실이야? 정말 돌아온대? 서태지. 언제 컴백하는데? 너 정말 알고 있는 거 맞아?
사 년 뒤 이천 년 여름.
밀레니엄 이벤트로 컴백하는구나, 태지보이.
보이즈는 아니고 서태지 혼자 솔로로 활동했죠.
왔네, 진도준. 야, 이렇게 명문에서 만나니까 진짜 반갑다. 너무 반가워.
얘기했거든. 상순 오빠가 그랬는데 너 재미 하나 없는 범생이라 우리 명문에 절대 안 올 거라고.
명문회란.
여기 같은 법대 구육학번 신입생 서민영.
잠깐만.
쟤 모시기 힘든 분이야. 한일외고 서민영. 아버지가 서울지검 어디 계신다더라. 결국 왔네. 도준이 파트너로. 어쨌든 환영이야.
왜 날 여기 데려온 거야?
자격이 되니까.
뭐?
서울지검 특수부 서윤우 차장검사의 무남동녀 서민영. 꽤 어울리는 사교 모임이잖아. 여기 명문에.
사교 모임이라고? 잠재적 범죄 집단 아니고? 착각하지 마, 진도준. 여기서 나눌 수 있는 건 뜨거운 우정이 아니야. 단단한 특권이지. 나랑은 어울리지 않아. 그런 특권 같은 거 누려본 적도 기대해본 적도 없으니까.
착각은 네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서민영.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아무 걱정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것도, 지금 이 순간 생계 대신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는 것도 든든한 부모의 경제적, 심리적인 지원 덕분이라는 생각 안 해봤어? 대를 이은 법조계 명문가인 너희 집안, 건강한 몸, 좋은 머리, 그 모든 게 태어날 때부터 너에게 공짜로 주어진 특권이라는 생각 정말 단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제철이 무리한 차입 경영으로 인한 금융비용을 감당하지 못하고 오늘 최종 부도 처리됐습니다. 한도제철이 그동안 얻어쓴 빚은 사조가 넘습니다. 사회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여파가 엄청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채권단과의 매각 협상에 진윤기 부회장이 직접 참석하기로 했답니다, 회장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부회장님. 우리가 준비한 인수자금 삼천억 원은 협상에 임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 와서.
채권단이 제시한 한도제철 매각금액 오천억을 그대로 인수자금으로 제시한 상대가 나섰습니다.
역시 대형입니까?
그게 외국계 투자회사입니다.
외국계 투자회사의 국내 부실기업 인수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정말 한도제철을 인수할 생각이십니까? 오천억 원을 제시하셨다는데 사실입니까? 한도제철 정말
오천억에 인수하는 게 사실인가요?
네, 물론입니다. 저희 파워시어즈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주목하는 투자회사입니다. 우리가 제시한 오천억은 한도제철의 미래 가치입니다.
미국계 투자회사 파워시어즈 동아시아 지역 대표 오세현. 기업의 미래 가치를 투자 원칙으로 하는 자산 운용가로 특히 기업 인수 합병에 탁월한 성과를 보여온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미래가치? 탁월한 성과를 보여온 외국계 투자회사가 뭐가 아쉬워서 한도제철 같은 변방의 부실기업을 인수하겠다는 거야? 대체 왜?
장기 말이다. 말 순양이 한도제철을 인수하는 꼴을 못 보는 기라. 글마가 장기판의 주인이다.
이유나 좀 합시다. 왜 이렇게 무리한 투자를 원하는 건지.
투자자의 비밀은 그 어떤 순간에도 지켜낸다. 대표님의 투자 원칙 맞죠? 한도제철이 진영기 부회장 손에 들어가는 건 막아야 하니까.
진영기 부회장? 당신 큰아버지 아니야. 순양의 후계자. 가족끼리 사이좋게 지내야지 왜. 그러니까 갖고 싶은 건 그저 한도제철이 아니다? 결국 갖고 싶은 건 순양이다. 순양의 주인이 되고 싶은 거야, 동포청년?